컴퓨터 따돌림 당하는 세대를 위한 스마트폰 배움터 컴따 선생입니다. 카톡 보낼 때 보내기 버튼 그냥 한번 톡 누르시죠? 그런데 이 버튼을 1초간 꾹 누르면 나타나는 놀라운 비밀 메뉴 3가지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밤늦게 카톡 보낼 때 혹은 중요한 날짜를 챙길 때 정말 유용하니까요. 오늘 영상 꼭 끝까지 봐주세요. 그럼 다 같이 따라해 보시죠.
먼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카톡으로 들어가 주시고요. 첫 번째 비밀은 바로 조용히 보내기입니다. 밤늦은 시간이나 새벽에 급하게 카톡 문자를 남겨야 하는데 까똑 하는 알람 소리에 상대방이 잠을 깰까봐 걱정된 적 있으시죠? 그럴 때 이 기능을 쓰면 됩니다. 채팅창으로 들어가서요. 입력창에서 이렇게 입력해 보겠습니다. 입력창에 메시지를 입력하고 보내기 버튼을 그냥 누르지 말고 1초 동안 꾹 눌러보세요. 그럼 이렇게 메뉴가 뜨죠? 여기서 조용히 보내기를 선택합니다. 이렇게 보내면 상대방에게 까똑 알림음이나 진동은 전혀 울리지 않습니다. 밤늦은 시간이나 혹시 상대방이 취침 중에 부득이 카톡을 보내야 할 때 꼭 필요한 기능이죠. 두 번째는 재미있는 스포 방지 기능입니다. 스포의 의미는 스포일러의 줄임말인데요. 스포일러란 영화 줄거리나 결말을 미리 알려주어 재미없게 만드는 행위를 뜻하죠. 단톡방에서 퀴즈 정답을 올리거나 내용을 가려서 보내고 싶을 때가 있죠. 예를 들어 내용을 이렇게 입력해 보겠습니다. 보내기 버튼을 꾹 누르면 스포 방지 메뉴 보이죠? 스포 방지를 선택해 볼까요? 보낸 메시지가 가려서 이렇게 전송이 됐죠? 상대방이 이게 뭐지? 하고 눌러야만 내용이 보입니다. 이렇게요. 퀴즈 정답을 보낼 때나 남들이 보지 못하게 잠시 가릴 때 또는 메시지 내용을 궁금하게 할 때 사용해 보세요.
마지막 세 번째는 정말 중요한 메시지 예약 기능입니다. 가족 생일 축하 메시지나 나중에 꼭 보내야 할 알림 사항을 깜빡할 때가 있죠? 보낼 메시지 내용을 미리 예약해 둘 수 있는데요. 생일 축하 메시지를 예약해 볼까요? 먼저 내용을 입력합니다. 예를 들어 이렇게 입력하고 보내기 버튼을 길게 누르면 메시지 예약이 보이죠? 메시지 예약 선택합니다. 이렇게 날짜를 선택을 하고 또 오전 오후를 선택할 수 있거든요. 여기서 이렇게 시간, 분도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날짜, 시간하고 보내기 버튼이 보이죠? 여기를 터치하면 메시지를 예약했습니다. 예약 확인이 나오죠?
예약 확인을 터치하면 예약 내용을 볼 수 있습니다.
이 메시지가 원하는 날짜, 시간에 전송이 되는 것이죠. 이렇게 이제 보낼 메시지를 미리 써두고 예약만 걸어두세요. 정해진 시간에 딱 비서처럼 보내줍니다. 메시지 예약이나 스포 방지 기능은 별도로 영상을 올린 바 있습니다만 종전에는 각각 메뉴를 찾아서 따로 복잡하게 사용하셨죠? 그런데 지금은 보내기 버튼만 길게 누르면 이 세 가지 기능을 바로 한 번에 골라서 쓸 수 있게 최근에 통합 메뉴로 업데이트 됐거든요. 진짜 편해진 겁니다. 메시지 예약과 스포 방지 기능의 자세한 영상은 고정 댓글을 참고해 주세요. 자, 어떠신가요? 매일 누르던 보내기 버튼에 이런 기능이 숨어 있었다니 정말 신기하죠? 혹시 길게 눌렀는데 메뉴가 안 뜬다면 카톡을 최신 버전으로 업데이트 해 주셔야 합니다. 주변 지인들과도 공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컴따 선생에게 큰 힘이 됩니다. 알림 설정까지 하시면 더 빨리 영상을 받아볼 수 있습니다. 질문사항은 댓글로 주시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